아이돌 분들 그렇게 많이 메이크업 하잖아요. 이렇게 띡띡띡띡띡. 사실 얘는 완벽한 틴트예요. 얘는 단점이 없어요. 얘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냥 이렇게 뿌려주면은 머리가 약간 촉촉해요. 안녕. 오늘은 룸투어 영상 많이 궁금해하셔가지고 룸을 보여드릴게요. 제 방은 뭐 별게 없지만 이쪽으로 일단 아, 이 조명은 저희 엄마가 공구했던 제품인데 조명이 별로 그렇게 밝은 편이 아니어서 화장할 잘 안 보여가지고 이걸 갖다 놓고 쓰고 있어요. 홍보는 아니고 조명이 중요하거든요. 아시죠? 내 방 이제 화장대에서 딱 알맞게 이제 조명 아래에서 해야지 메이크업이 제일 잘 되기 때문에 이 휴지각을 샀는데 하, 진짜 정보 드리고 싶은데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휴지를 다 빼고 넣어야 돼서 좀 불편하긴 한데 일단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런 방에 이런 디테일이 진짜 중요해요. 이사하면서 이 휴지 케이스도 주문을 했어요. 제가 제일 아끼는 향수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향수를 이렇게 많이 써본 게 없거든요. 한 병을. 바이레도 블랑쉬 향을 진짜 좋아해요. 방금 씻고 나온 비누 향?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흔한데 또 이런 향을 찾기가 어렵거든요. 또 두 번째로는 산타마리아 노벨라 프리지아 향 진짜 많이 썼거든요. 얘도 좀 비누 향인데 비누 향 플러스 플로럴. 근데 이런 향수들 특징이 잔향이 없어요. 저는 뭐 아 그렇게 막 누구한테 이렇게 향기 뿜뿜 할 일은 딱히 없어가지고 그냥 한번 뿌리고 왜? 근데 이 두 가지 향수를 제일 잘 썼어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캔들을 다 쓰고 뜨거운 물을 안에 부어가지고 굳은 거는 이렇게 걸러서 쓰레기통에 버리고 재사용을 아주 야무지게 하고 있어요. 은근히 이런 브러쉬 담는 통이 예쁜 게 시중에 잘 안 팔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알뜰살뜰 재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소독제를 탬버린즈 거를 사용을 하는데 이런 제품들 볼 때 외관 디자인이 예뻐야 된다. 갖고 다닐 때 어, 예쁘네 하고 한 번 더 기분이 좋아야 하기 때문에 이 손소독제 이게 여러 개 세트로 팔아요. 알코올 향이 없어서 좋아요. 그래서 코로롱 유행할 때 샀던 거거든요. 아직도 잘 쓰고 있어요. 뭔가 손은 찝찝한데 손을 씻을 수 없는 상황일 때. 그리고 저는 갑자기 핸드폰 소독하는 거에 언제부턴가 되게 꽂혀가지고 알코올 스왑을 사서 핸드폰을 항상 닦아주고 있어요. 근데 막 케이스 프린팅 되어 있는 케이스는 아마 이런 알코올 솜으로 닦으면은 벗겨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클리어 케이스 끼신 분들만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 면봉이 진짜 꿀템인데 신생아 면봉이라고 치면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면봉이 진짜 작아요. 제 손톱이랑 비교를 하면 아이라인 같은 눈화장 수정할 때 되게 사용하기가 좋거든요. 가위마저 <laughs> 일단 예뻐야지 중요해가지고 가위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런 곰돌이 가위? 그리고 되게 안전해요. 여기 이렇게 위에 날이 둥근 가위여가지고 찔리지 않아요. 얘가 아마 인스타 광고에 진짜 많이 떠가지고 아 근데 뭘 가위까지 사냐 했는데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거치대까지 있고 유산균.
요새는 이거 안 먹고 있어요. 이 유산균에 내성이 생긴 것 같은? 응가를 잘 못하는 현상? 엄청 잘 먹다가 유산균을 또 바꿔야 되나 싶어요, 지금. 그리고 화장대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화장품 원래 옛날엔 진짜 많이씩 갖고 있었는데 많아봤자 어차피 맨날 쓰는 것만 써서 화장대를 최대한 이렇게 간추려가지고 진짜 자주 쓰는 것만 갖다 놨거든요. 제가 제일 잘 쓰는 제품은 이 제품은 솔직히 너무 유명하잖아요. 아마 갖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디올 백스테이지 글로우 페이스 팔레트. 이게 하이라이터로 나온 건데 하이라이터로 쓰기에는 너무 조금 아이돌 메이크업인 것 같아서 저는 애교살에 발라주고 있어요. 요 세 개를 제일 잘 쓰고 얘는 거의 안 써요. 그리고 제가 쓰는 속눈썹 톡톡카라 필터 속눈썹 브라운 십 밀리미터 요것도 거의 지금 한 이 년? 삼 년? 이렇게 쓴 지 오래된 것 같아요. 가닥 속눈썹을 붙이는 메이크업이 좋아가지고 왜 아이돌 분들 그렇게 많이 메이크업 하잖아요. 이렇게 띡띡띡띡띡. 제가 이거는 라이브 방송에서 너무 많이 말씀드려서 좀 지겨우실 텐데 조르지오 아르마니 디자이너 리프트 스무딩 퍼밍 파운데이션 이거 제일 밝은 색상을 샀어요. 일 호예요, 일 호. 쿨 톤 피부 중에서 제일 밝은 컬러라고 해서 제가 주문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겨울엔 무조건 글로우한 피부 표현을 좋아하거든요. 너무 파우더리한 피부 표현을 안 좋아해서 적당히 글로우하고 적당히 실키하고 딱 예쁜 도자기 피부 표현이 돼서 오늘도 썼거든요. 얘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아 그리고 피부 표현 제품 중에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파우더 이거 이번에 주문해봤는데 가격도 괜찮고 솔직히 메이크업 포에버 이런 제품보다 훨씬 저렴하고 적당히 내 얼굴에 기름기를 잡아줄 때 아주 잘 쓸 수 있는 피니시 파우더예요. 그리고 립 중에서 잘 쓴 템은 이십이 년도부터 이 베네피트 플로라 틴트를 너무 많이 설명드려서 또 이것도 지겨우실 수 있는데 근데 이것도 진짜 좋거든요. 근데 물 틴트의 단점, 너무 이렇게 안 이쁘게 선이 생긴다. 그래서 조금 불편하긴 한데 여름이나 뭐 아니면 뭐 술자리 갔을 때 뭘 마시니까 입술에 닿으니까 립이 지워지는 게 걱정되시면 이거 쓰면 좋아요. 얘만 단독으로 쓰면 너무 건조해 보이니까 입술이 요 디올 립글로즈 일 호 이거랑 같이 발라주고 있어요. 저 베네피트 립 제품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베네피트 허니무너, 문어, 문어, 문어. <laughs> 요거는 벨벳 틴트여가지고 물 틴트처럼 착색이 좀 안 이쁘게 되는 것 같은 현상이 없어요. 사실 얘는 완벽한 틴트예요. 얘는 단점이 없어요. 화장대는 일단 이렇게 대충 보여드렸고 일부러 정리를 안 했어요. 물건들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입는 잠옷 그냥 뭔지 다 궁금해 하셔가지고 보여드리려고 그냥 냅뒀어요. 이거 광고 진짜 아니거든요? 근데 저희 엄마가 공구했던 제품인데 필요한 제품이 있으면 이렇게 뒤져서 막 써봐요. 근데 요게 있더라고요. 저도 종아리 마사지기 사고 싶었는데 종아리가 알이 없는 편인데 그 안에 있는, 안에 숨어있는 알들까지 다 제거를 해주는 게 목적이어서 얇아지는 것보다 얘가 압이 세가지고 잘 풀어지는 기분? 그리고 또 이쪽으로 와보시면 제 침대! <laughs> 저번 룸투어 영상에서도 보셨는데 그때 아마 이불 시트가 그때랑 바뀌었을 거예요. 아예 걸리는 거 없는 이불 시트로 바꾸고 싶어서 바꾼 건 아니고 이불 커버 지퍼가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여분으로 하나 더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얘를 씌웠어요. 그리고 이 쿠로미 쿠션. 원래 여자 방에는 이런 귀여운 캐릭터 인형이나 쿠션이 하나쯤은 있잖아요. 이사 축하한다 해가지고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사줬습니다. 다리 아플 때 여기 이렇게 다리를 올려놔요. 아주 좋아요. 아, 이 소파! 제가 이 소파를 왜 샀냐면 제 방에 옷장이 없어가지고 이 공간이 너무 휑한 거예요. 아, 이런 작은 일 인용 소파가 갖고 싶다 생각해가지고 그냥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시스 디자인에서 구입을 했는데 친구랑 전화하면서 뭔가 침대에 누워있기는 싫고 근데 또 너무 막 거실 가서 시끄럽게 전화하기엔 너무 늦은 시각일 때 잘 쓰고 있어요. 요 퀴브 곰돌이 조명은 아마 저번 룸투어에서 보셨을 텐데 여전히 인테리어 소품으로 잘 쓰고 있어요. 그치만 불은 거의 킨 적이 없다는. 그리고 또 이쪽 공간은 제가 입는 로브인데 샤워하고 물기를 저는 잘 안 닦아요. 왜냐면 귀찮기도 하고 그리고 물기 닦는 게 그렇게 피부에 좋은 습관은 아니래요. 또 어디서 또 이런 거 주워 들어가지고 일부러 그냥 로브를 입고 머리를 말려요. 제가 서랍장도 아주 좋은 가격에 팔만 원인가? 에 샀어요. 저렴이로 팔만 원에 구입을 했는데 진짜 완전 유용하게 쓰고 있는 서랍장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 애착 이불이 미피 이불이었거든요. 미피 피규어가 갖고 싶어서 친구한테 말했더니 사줬어요. 그리고 요 스피커는 마샬 스피커인데 스탠드도 주문을 했거든요. 그냥 방에서 듣고 싶을 때. 그리고 요거는 다 약간 내 돈으로 산 게 없어. 친구들이 많이 선물해줬다. 친구들이 너무 고맙네요. 자라홈에서 구입한 주얼리를 위에 올려놓는, 빼는 주얼리가 반지밖에 없는데 이렇게 올려두면은 열고 닫는 케이스보다 뭔가 좀 더 예쁘게 생기기도 해가지고. 그리고 이건 제 운동 가방. 이 삭스는 필라테스에서 구입. 제가 잘 쓰는 바디로션 논픽션. 요거 진짜 향이 좋아요. 너무 무겁지도 너무 가볍지도 않은 제형이어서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확대 거울, 하나는 그냥 일반 거울이에요. 손거울 하나 들고 다니면 아주 편하답니다. 이거로 살짝 와보실래요? 판고데기로 스타일링을 할 때도 있고 그냥 에어랩 할 때도 있는데 판고데기만의 또 맛이 있거든요, 헤어스타일이. 또 요거는 또 헤어드라이기 앞머리 뽕 살릴 때. 이거는 다이슨에 들어있는 구성품? 그냥 케이스들도 다 여기 넣어놨어요. 기초 제품 여분들도 팩들이나 막 화장대에 다 안 들어가요. 아, 이거 진짜 좋아요. 츠바키 리페어 워터인데 오랜 손상으로 자주 엉키고 끊기는 모발 끝까지 부드럽게. 머리 젖었을 때도 사용해도 되고 완벽하게 다 말랐을 때도 뿌려도 되거든요. 그냥 이렇게 뿌려주면은 머리가 약간 촉촉해요. 헤어 미스트 같은 개념? 여기는 제가 운동복을 넣어놨어요. 제가 옷방을 방이랑 따로 쓰지만 바로 이제 일어나서 양치만 하고 이제 호다다닥 나가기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운동복을 넣어놨어요. 엄마랑 수면 양말 헷갈릴까봐 흰색 사면 곰돌이 색깔로 구입을 했는데 귀여워요. 롤러코스터 남녀 탐구생활 보셨나요? 혹시 제 나이 또래? 거기 이제 나오잖아요. 비닐봉지 안에다 이제 로션을 쭉쭉쭉쭉 짜가지고 그걸 신고 수면 양말 신고 자면 발이 완전 애기발. 저 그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이 캔들은 꼬로소꼬모에서 구입을 했는데 얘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이 브랜드 이름이. 근데 어쨌든 요, 요거 되게 고가의 캔들이잖아요. 열아홉 살 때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아직도 다 안 태웠어요. 저도 아낀답니다. 저 굉장히 아껴요. 의외로 되게 아껴요. 아 그리고 이거는 엠디님이 선물을 해주신 큐티클 오일. 나도 잘 쓰고 있습니다. 혹시 이걸 보신다면 잘 쓰고 있습니다. 집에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혹시나 잃어버릴까봐. 제가 이런 큐티클 오일 진짜 많이 잃어버렸거든요. 이런 튜브형은 또 양껏 쓰기가 좋아서 아주 좋습니다. 그냥 이렇게 오늘은 룸투어 영상을 찍어봤고요. 재밌으셨다면 구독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까지는 아직 바라지 않아요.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은 걸 저도 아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마무리 해볼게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긴팔 원숭이 갈게요. 안녕.